안녕하세요, 쏘쏘입니다. 지금은 아침인데 아침도 아니에요. 한 12시 전인데요. 오늘은 이거 갖고 왔어요. 맨날 코 훌쩍훌쩍 돼가지고요. 갖고 오고요. 빨래도 다시 했어요. 저렇게 카페트 다시 빨고 소금 빨고요. 저거 카페트, 조각 카페트도 제가 박박 수세미로 밀어가지고 욕실에서 그러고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안녕히 주무셨는지요? 날이 너무 추워요. 어? 어? 햇빛이 들어갔. 근데 하늘이요. 오늘은 비 안 올 것 같죠? 보세요. 근데 산이 오늘은 아무튼 비 안 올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제가요, 죄송합니다. 신발을 <laughs> 이제 쓰레빠 발 시려워요. 발 시려워. 그리고 이제 어제 제가 보니까 영상을 보니까 이 앞에 것만, 잠깐만요. 이 앞에 것만 드르르 보여드렸더라고요. 보니까 아, 어저께 저녁에 아유 좀 안 껐습니다. <laughs> 아, 흙이 왜 다 날라다니지 이렇게? 이렇게? 어저께 저녁에 또 내 친구 뚱이를 만났습니다. 걔한테 이제 저런 큰 분 제가 와? 여러분, 엘라스틴 했어. <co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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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다리 비치는데요? 저 레깅스 입었어요. 없어졌습니다, 여러분. 마술이에요, 마술, 마술, 마술. 제 친구한테 어저께 무슨 화분을 대충 줬냐면 이렇게 큰 거 있잖아요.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큰 거 줬어요. 근데 걔는요, 다육이 이제 처음 키우잖아요. 그래서 2,000원짜리 다육이 거기다 심는다는데요. 걔는 이제 키워보려고 심는 거고요. 저는 키워가면서 줄이는 거예요. 그래서 흙 배합이 제가 쓰는 거는 상토가 없어요, 여러분. 저는 항상 달달달달 달구기 때문에 상토를 안 쓰거든요. 아유, 콧물 나와라. 그래서 파도 다, 아, 이거 봐요. 막 여기저기 이게 다 지금 저한테 다 무서운 거예요. 발 차일까 봐요. 잠깐만, 얘 이리 와봐라. 와, 요 쪼그리 갖고 내려가야지 되겠어요. 안 펴져요. 라꾸브레도 두 개 따로 심어놨는데 얘는 아유, 돌멩이하고 이제 점점 색깔이 비슷해져가요. 아, 맞아. 라울은, 아우, 죄송합니다. 라울은 갖고 가야지 되죠? 라울은, 어머, 세상에, 세상에. 라울하고요. 갖고 갈겠어요. 잠깐만, 여기 거는 거진 다 빼놨어요. 라울하고요. 아, 이게 미니 염자에, 아우, 어머, 추워, 진짜 추워. 이렇게 미니 염자는 갖고 내려가야지 되겠어. 어머, 너무 추운데요?
오, 그림자가 보여요. 보여요, 보여요. 보이시나요? 다리예요. 레깅스 입고 왔어요. 네. 위에는 이거 박스티예요. 저번에 입던 거예요. 보세요. 아싸라비아 룰루랄라 쭈쭈쭈. 죄송합니다. 제가 잠깐만. 뒷머리는 좀 어떤가? 아, 안 보이는데요? 아, 오늘은 바람이 불어서 안 보이는구나. 그래서 제가 오늘은 신발이, 아유, 또 패션도 다육이 방송에 또 패션도 보여드려야지 되잖아요. 어그 신발인데 이거 되게 짧아요. 아, 또 오늘 신발 자랑하네. 여기다가 이렇게 쏘쏘가 레깅스를 하나 탁 걸치고 올라왔습니다. 아, 콧물이야. 아우, 코 건지러 죽겠어 진짜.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 이쪽 애들은 점점 빨개져가요. 잠깐만. 야, 니네 잠깐만. 야, 니네 이렇게, 아, 비가 왔나 보네. 밤에도 여기가 비가 뭉쳐있어요. 근데 이거 햇빛에 달구면요 또 저기 대보기 역할 한다 그래서, 아, 그리고 제가 뭐, 아유, 어디서 참 알지도 못하게, 아니 이렇게 한 곳에 오래 있으면은 컴퓨터가, 유튜브에 컴퓨터가 썸네일을 잡아준다고. 아이고 개코나. 하루 종일 여기 어제 이렇게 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썸네일이 뭔지 아세요? 또 이것도 잡힐라 후딱 내려야지. 이렇게 잡은 거 내려왔어요. 이렇게 올리기. 이게 아니요. 아니에요. 저는 아는 게 없어요. 제 말에 믿지 마세요, 여러분. <laughs> 아니 오래 있으면 얘는 맛이 갈라 그런다. 오래 있으면 뭐 썸네일이 잡히긴 뭘 잡힙니까? 이런 거 잡힐라 또 금방 내려놔야 돼. 와, 애들이요. 얘 보세요, 여러분. 얘 보세요. 그때 새끼 난다 그랬잖아요. 여기가 한 이게 두 개인데요. 여기 하나가 저기가 됐었잖아요. 고사됐잖아요. 새끼 나오는 거 봐요. <gasps> 이것도 흑장미의 그, 아우, 또 햇빛 지네. 보이시나요? 카메라 맨날 못 잡아요. 뭐 나오죠, 나오기는요. 너무 잘 자라요. 아무튼 잘 자라고요. 죽은 애들. 아, 얘네가요. 이렇게 여기 이거 보세요. 이게 물이 생겨요. 이렇게. 이건 뭘까요? 이것도 국민이죠. 아, 또 보자. 아, 제가 방송을 봤는데요. 어제 친구도 그러더라고요. 저는 그거를 안 키워봤어요. 에오니움 속? 그게 뭐 너무 얇아서 죽을까봐. 저는 보면은 군생이 없잖아요. 군생이. 다 딸막한 창. 왜 그러냐. 겨울이 무서워서 그래요. 아직 얘네들이 겨울을 베란다에서 안 지내봤잖아요. 근데 만약에 진짜 베란다에서 얘네들을 성공했다 그러면 내년부터 뭐 나팔나팔 에오니엄 속이 뭐예요. 더 얇은 것도 갖다 키워보려 그래요. 근데 아직 베란다, 이제 베란다라 근데 아직까지 왜 저는 선인장하고 에오니엄 속 뭐 그런 게 아직 이쁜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이렇게 그냥 땅땅 하고 그냥 이렇게 그냥 이런 국민이나 창이 더 이쁜 것 같아요. 다 사람 나름이겠죠? 근데 또 내년에는 어디서 또 에오니엄 속 심어가지고 이거 보세요. 이게 멜리오다스인지 그래. 이거 겁나 컸어요. 그쵸? 와, 얘는 얘 나 줄여가야지 되는데 너 크면 어쩌니? 응? 얘 나는 달달 달궈서 줄여가야 해. 근데 너가 이렇게 대폭만하게 커지면. 이거는 매양이분입니다. 너 왜 매양이분인데 어우동인 척하고 아우 추워. 어우동인 척하고 왜 여기 와 있니? 요거 보세요. 요거 보세요. 너무 귀엽죠? 요거 너도 왜 매양인데 어우동인 척하고 여기 와 있니? 와, 날 겁나 추워요. 콧물 나요. 또 보여드릴게요. 안 보이는데 여기서는요? 여기서는 안 보이네? 아, 여기 있구나. 야, 미안하다. 카메라도 못 잡는다. 저기 저 엘라스틴한 여자예요. 죽이죠. 아니, 그림자만 보면 아우. 근데 뭐예요? 아유, 기댕겨 보세요. 오늘은 제가요 비염이라 수건을 갖고 왔어요. 아우, 어머, 이 호비 자라는 거 보세요. 호비. 이거는 이렇게 상처가 갔어요. 근데 이 상처간들 뭐 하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자라기만 하면 되죠. 원래 아이고 물도 잘 빠져나가고 좋네요. 이렇게 해서 잠깐만요. 얘 물이 목말른가 봐요. 얘요. 그쵸? 얘 원래 물에다 담가주는 족속인데요. 요즘에 물에다 담가줘도 되나? 물이 어디 있나? 아유, 뭐 어쩌겠어요. 그냥 야, 내 물에 들어가 있어. <laughs> 물에 들어가 있고 여기 있는 애들이요. 와, 이거 친구 준다는 거 깜빡 잊어먹었다. 어제 둘이 만나가지고요. 와, 진짜 많이 자랐다 이날. 둘이 만나서 동태탕 먹어서. 헉, 여러분, 와, 비 온 거 맞아. 비 온 거 맞아. 이거 보세요. 와, 이게 그 사장님네에서 다 죽었다는 거. 제가 여기 밑에 뿌리 자르고 여기 이거 속잎 난다고 이거 솜털 난다 그랬잖아요. 어머, 아유, 잠깐만 기댕겨 보세요. 기댕겨 보세요. <gasps> 와, 아, 조금만 시간이 더 있었더라면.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요. 어디 보자. 어디 보자. <gasps> 너무 잘 자랐어요. 세상에. 이게 난 이제 폭삭 죽어서 왔거든요. 근데 이 속에 보세요. 이게 뭐예요? 잠깐만요. 난 사장님네서 온 거는요 다 이상해요. 처음 보는 거예요. 창도 아닌 것이 국민이도 아닌 것이 이렇게 베베 꼬여가지고 거진다. 사장님은 철화를 키우시나 봐. 와, 이거 보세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제가 이렇게 해서 화분도 되게 작아요. 이렇게 해서 아, 물이 차네. 얘도 야, 너는 왜 안 자라니? 얘는 뭐 문제가 있나 봐요. 빨갛게 익긴 익었는데요.
잠깐만요. 야, 너 이러면 안 돼. 철하라 그런가? 그러면 너는 어떠니? 얘도 이제 빨갛게, 여기 사장님이 이제 빨갛게 익어가면, 낙엽이 익어가면, 아휴, 야, 안 되겠다. 야, 좀 더, 원숭이 그냥 심청이 뭐 인당수에 빠지듯이 빠졌어요. 아유, 너 저로 가. 잠깐만, 너는, 얘는 이렇게 잔털이 잔뜩 났는데, 이거 뭐가 문제예요, 사장님? 너 우짤래? 너도 저 밭대기 가서 있을래? 얘는 어쩌면 좋을까? 얘는 뿌리가 썩나? 그럼 얘는 이렇게 놔둘게요. 여 밑단 애들 뿌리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카메라가 제 몸하고 또 같이 흔들리죠? 바쿠가 저 안에서 노는데요. 누구 바쿠일까요? 청개구리, 개구리도 이제 추워서 들어간 거예요, 여러분. 요거는 립톱스 개구리도 추워서 들어갔습니다. 야, 인절미. 잠깐만, 인절미. 되게 잘 자라죠, 인절미도요. 인절미 여기 있고, 이건 수연인데요. 수연도, 아, 이 동네 어디, 아니고, 이 동네 어디 속일르나? 와, 이거 보세요, 여러분. 아우, 잠깐만요. 바이솔. 와, 너무 이쁘다. 이 동네 어디 속일르나? 안녕하세요. 방송이 옥상에서 찍다가요 끊겼어요. 근데 이어서 쓰려니까요, 영상 찍으려니까 겁나 추워요. 하루 종일 코 훌쩍훌쩍 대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끊긴 김에 내려왔어요. 지금 내려와가지고요, 거기는 대충 찍고, 아우, 추워서 죽는 줄. 아니, 제가 비염만 없으면 애가 하루 종일 방송에 그 10분 몇 분짜리 찍었는데, 어머, 코를 풀고 훌쩍훌쩍 대고, 또 여기는 또 시커먼 쭉쭉하죠. 여기가 저희 그 주방 그쪽이에요. 주방 귀빈실. 어디서 많이 본 산이 여기 있죠? <laughs> 그래서 끊긴 김에 내려와서 이제 제가 요것들은 빌로봄이나 코너 종류는 저번에 들여놨어요. 주방 쪽에 집어넣었어요. 베란다가 아니고요. 그래서 아이고 들어갑니다. 요거는 홍매화분, 요거는 사장님이 주신 거예요. 립톱스 선물이요. 그래도 많이 여기도 많이 자랐어요. 이렇게 보시면요, 이거는 일반분이고 여기고 립톱스 있고요. 이것도 립톱스예요. 여기도 쭉 이렇게 저쪽으로 쭉 가면 내 주방이 보일까 봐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요 되게 잘 자라요. 뭔지는 모르지만요. 보세요. 꽃도 폈고요. 이것도 보세요. 제가 이렇게 반은 옛날에 묻어 있어서 근데 안 띄어져요. 요거 되게 여기 잘 자랐죠. 여기가요 동쪽이라 그랬잖아요. 동쪽 아침 햇빛 싹 들어오고, 저희가 사방이 다 남쪽이 막혔어요. 남쪽이 현관 쪽이라 남쪽만 막히고 동서북이 다 열려 있어요. 그래서 창문이 겁나 많죠. 그래서 저희 집에요. 집은 조그만데요. 창문이 겁나 많아요. 그리고 여기 앞뒤에 저희 앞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래서 바람 조금만 불으면 우리 집은 날아갈 것 같아요. 날아갈 것. 진짜 태풍 심해 이거. 그러니까 밑에 있으면은 바람 별로 안 불어 그러는데 4층만 올라가고 막 여기 막 문을 그래서 사방문 다 열어놓으면 되게 시원한데요. 막 집이 덜썩덜썩덜썩 돼요. 무서워요. 그래서요. 그래서 바람 하나는 또 끝내주게 들어옵니다. 저희가요. 그 다음에 요거 보시고요. 요것도 이게 다 저기죠. 호박분, 프릴 호박분입니다. 여기 보세요. 너무 이쁘죠? 아유, 이렇게 기대기고 하니까 너무 좋네. 요거는 아무래도 몬스터 종류의 뭐 같은데 옥상에서 보셨죠? 꽃펴요. 꽃펴요. 요것도 납작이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요. 쭉 있어요. 아유, 되게 길죠. 아이고, 죄송합니다. 유리창 갔다가 저쭉 저 끝까지 주방이에요. <laughs> 저희가 폭은 짧대 길이는 다 길어요. 베란다도 그렇고요. 요것도 너무 잘 자랐죠. 보세요. 진짜 아유, 이렇게 해서요. 옥상도 있지만 작은 제 방에 창문 걸이대에도 있지요. 베란다에도 있지요. 그래서 구경할 때 되게 많아요. 제가 여기저기다 다 심어놨죠. 이제 실험해 보는 거예요. 옥상에다만 둘 수 없잖아요. 베란다도 실험해 보고요. 얘도 너무 잘 자랐는데 뭐가 뭔지 몰라요. 얘도 잘 자라. 얘도 기대기가 얘 껌껌해서 안 보이시죠? 여기 껌껌해요. 불 켰나? 아, 또 이 밑에라 껌껌해요. <laughs> 얘도 그렇고요. 잘 자라죠? 저도 잘 키워요, 사장님. 여러분 보실래요? 그 다음에 요게 카라큘란지 <laughs> 몰라요. 보세요. 얘는 꽃이 폈다가 제가 너무 더러워서 이제 주둥이 꽃 이게 안 띄니까요. 여기 얘는 진짜 주둥이 같잖아. 얘가 꽃이 이렇게 시들어서 이런 상태로 요거는 여러 개잖아요. 버벅대죠. 아유, 옥상이나 집안이나 똑같아요. 근데 얘가 이렇게 꽃잎이 져서 햇바닥 내려 내놓고 있는 게 되게 비기 싫어서 뽑아버렸어요. <laughs> 이렇게 하고요. 이거 너무 이쁘죠? 이게 칼큘러스인가 그럴 거죠. 두 개 있어요. 이렇게요. 너무 이쁘죠? 여기 되게 조그매요. 어우동분인데요. 옴따 죄송합니다. 어디서 놀다 말은 밥숟가락. 니 얼굴 비칠라. 요만해요. 되게 조그맣죠? 조그매요. <laughs> 이 화분이 되게 조그매요. 아, 이 어우동 화분 이거 진짜 이쁘거든요. 황진이 화분이요. 또 냅다 갖다 어우동이라 그런다. 사장님은 요즘에 요거 안 만드세요? 요거 겁나 이쁘죠? 그거 되게 조그매요. 높이는 얘보다 높아요. 이거 반쪽만 해요.
저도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 여러분. 너무 이쁘죠? 그래서 제가 옥상에서 겁나 추워가지고요. 세상에 코 풀다 볼일 다 봤어요. 코 풀다가. 얼마나 날도 추운지요. 아우, 그래서 또 찍으려니까 추워서 막 그냥, 아우, 기모티 입고 갔는데도요. 그리고 제가 어그 그 부츠 그 조그만 거 얇은 거 그 낮은 거 신고 갔는데도요. 아우, 그러면 뭐예요? 코에서는 되게 콧물이 나가지고 그냥 코 풀다가 방송 끝내고 왔어요. 그래서 그냥 오늘은 여기 있는 거는 한 번도 못 보셨죠? 이거는 옥상에 있던 거 갖고 내려온 건데 제 주방 저기를 잠깐만, 아유, 주방에서도 그러네. 기댕겨봐요. 추워서 커피 마셨어요. 아유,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베란다에는 또 베란다에도 잔뜩 있어요. 아, 그리고 저 창문 거리에도 잔뜩 있어요. 여러분, 저는 이렇게 키웁니다. 그냥 사방팔방에다가 그냥 바람만 들어오면 다 갖다 놔요. 근데 이렇게 창문은 되게 조그맣죠. 근데 바람이 여기서 제일 많이 들어와요. 여기서요. 이렇게요. 우리 집은 흥분의 방충망이에요. 보세요. <laughs> 이게 하도 오래되니까 그래서 쪼가리 붙였는데요. 이거 누르면 안 돼. 또 푹 누르면 쑥 들어가요. 또 일 저질러라 해가지고 저쪽은 저도 심심한데 제가 지도 안내해 드릴게요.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길이잖아요. 여기는 편민데 쭉 올라와 이제 우리 집까지 오면 여기서부터 이제 언덕이 시작되는 거예요. 완전히 이 똑같이 오대 언덕이에요. 가파른 언덕. 그래서 눈 오면은 여기 내려가지도 못하고 올라가지도 못하고요. 차들도 많아요. 아유, 제가 길언덕 하느라고 시커먼 거 안 보였네요. 여러분, 이렇게 찍었습니다. 보이시죠? 제가 찍었는데요. 요게 짜집기가 돼서 오늘 나갈지 안 나갈지는 모릅니다. 아유, 방송이 오늘은 왜 이렇게 자꾸 잘리고 끊기고. 아유, 그래도 여러분, 쏘쏘가 이렇게 옥상하고, 아, 요것도 뭐, 아, 이것도 뭐 날이 추우니까 이런 것도 묘미입니다. 옥상 거 반 찍고 여기 거 반 찍고 다음에는 이제 베란다 거 반 찍어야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쏘쏘가 여기는 주방입니다. 밥은 안 해 먹어요. 이게 여기 이거 방부목 여기 와 있죠. 이거요. 창틀에다 이거 저기에요. 이것도 이렇게 하는 이게 이거 철판떼기 어디서 하나 사다 이거 되게 좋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도 이렇게 쭉 해놓는데요. 여기다가는 제가 뭐를 해놓느냐면요. 갖고 들어왔습니다. 요거요. 여기 아침에 햇빛이 진짜 잘 들어요. 아주 짱짱 잘 들어요. 여기요. 이렇게 갖고 들어왔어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제 주방의 귀빈실이었어요. 봉황이 그동안 여기 있었습니다. 해가지고 되게 작아 보이지만 작은 고추가 맵다고요. 겁나 바람도 세고요. 되게 잘 들어요. 여러분, 오늘은 쏘쏘가 그래서 이렇게 인사도 옥상에서 인사도 못 드리고 어두컴컴하죠. 저도 어두컴컴해요. 그러니까 그냥 보시고요. 오늘은 쏘쏘가 이렇게 주방에서, 오늘은 주방입니다. 주방이요.
처음 찍을 때는 옥상인데 마지막은 주방에서. 아이, 그래도 여자면은 주방이잖아요. 아, 음식하는 여자예요. <laughs> 여러분, 아, 나 이제 이렇게 또 서 있으니까 화장실 가고 싶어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너무 추워요. 안녕히 계세요. 쏘쏘였습니다.